어, 오늘 여러분들께 어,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을 중심으로 해 어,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해 드리겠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그러면 그리스도의 일꾼은 어떤 사람인가 라는 것을 그냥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 어, 세상에 살면서 어, 일평생토록 이런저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사람들은요, 다 일꾼이에요.
아멘.
어, 누구를 막론하고 전부 일을 하다가 힘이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부지런히 살다가 때가 되면은 그냥 이별하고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다음 세대에 맡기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갈무리협에 가기 싫어서 발버둥을 치는 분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할렐루야 하고 나는 천국 간다고 아멘 아멘 찬송하면서 기쁨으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 있습니다. 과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과연 내가 마지막 죽음을 맞이할 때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 하는 생각들을 아마 해보신 적도 있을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기쁨으로 그냥 미련 없이 어차피 이별할 것 같으면 굿바이 안녕하고 그렇게 할렐루야하고 하나님 품에 안기실 겁니까? 아니면 그저 저승사자가 왔다, 염라대왕 왔다, 무슨 뭐 옥황상제가 왔다 그러면서 나는 안 갈래, 나는 안 갈래, 죽어도 안 갈래, 죽어도 안 갈래. 뭐 죽어도 안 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죽으면 가야지, 죽어도 안 갈래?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안 가려고 그래요. 그러나 죽음은 누구나 다 오잖아요. 그렇죠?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돼요.
아멘.
그래야 또 다음 세대가 또 이 세상을 아름답게 또 꾸며서 또 갖고 나가죠.
아멘.
그들에게 물려줘야죠. 때가 되면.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들 이와 같이 세상에 살면서요, 지금까지 연세가 많으신 분들 많으신 대로, 또 젊은 분들은 젊은 분대로 열심히 부지런히 나름대로 살아왔습니다.
아멘.
어떤 일을 했건 간에 그거는 개의치 않습니다. 부지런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오면 그걸로 정말 만족하는 거예요.
아멘.
예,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 적게 벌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성경 말씀에 보니까 세상의 일꾼도 일꾼이지만 그리스도의 일꾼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의 일꾼이 되셔서 정말 마지막 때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천국을 맞이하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의 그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맞이할 때 준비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아멘.
미련 없이 그냥 탁 놓을 땐 놓아야 돼요. 이 세상 한번 움켜보세요. 자, 손 한번 움켜보세요. 이 세상을 내가 지금 다 잡았습니다. 다 잡았어요. 자, 이제 한번 펴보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올 때 쥐고 왔어요. 갈 때 피고 가요. 예. 쥐었다고 뭐가 남은 게 있습니까? 아니에요. 예. 공수래 공수가 아시잖아요. 빈손으로 왔으니 빈손으로 갈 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여생을 어떻게 보낼까? 예. 어, 먼저 그리스도의 일꾼에 대해서 그 첫 번째, 그리스도의 일꾼은 일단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정직하고 신실해야 돼요. 정직하고 신실해야 돼요. 그러면 오늘 이 신실하다라는 것은 아, 참하다는 거예요. 거짓이 없다. 그러나 시편 백십육 편 십일 절의 말씀 보시면 성경에도 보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거짓말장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거짓말을 안 할 수는 없는데 거짓말을 줄이세요. 그러고요, 여러분 신실하려면 말씀 한마디 한마디 나눌 때에도 조심하면 돼요. 막 성질도 좀 줄이고, 예, 성질 죽여야 돼요. 세상에 살면서 죽여야 할 게 많이 있어요. 세상 이별하기 전에, 내 몸이 죽기 전에, 호흡이 끊어서 내 몸이 죽기 전에 먼저 죽여야 할 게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성질 죽여야 돼요. 혈기 죽여야 돼요. 예, 그 다음에요, 여러분들 그동안 평생도록 욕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나는 욕을 한 번도 안 하고 살았다. <laughs> 예, 욕을 다 욕쟁이들만 오셨나 봐요. 욕을 다 하셨네? 교회에 오셨는데 욕쟁이들만 교회에 오셨네? <laughs> 맞아요. 죄가 있기에 교회에 왔어요. 예, 맞습니다. 죄가 없으면 교회에 올 필요가 없어요. 죄가 있기에 예수님 앞에 온 거예요. 우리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목숨 가기 전에 뭘 또 죽여야 돼요? 예, 성질 죽여야 하고 막말 죽여야, 막말. 욕설을 좀 줄이세요. 욕설을 줄여, 욕설을. 네? 평생도록 욕하다가 간 사람이 있죠. 예? 평생도록 욕만 하다가 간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러지만 이제는 욕을 좀 죽여, 욕을 죽여, 죽여. 욕을 줄이는다기보다 욕을 죽이세요. 죽여. 욕설을 죽여. 남 손가락질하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예? 이런 거 자꾸 죽여, 죽여, 죽여요. 예? 그 갈 때는 그것까지도 다 비우고 갑시다.
예? 할렐루야. 비울 거 다 비우세요. 다 비우세요. 어차피 다 놓고 갑니다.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마지막 갈 때나마 어떻게? 선한 마음으로 가세요. 선하게 갑시다. 예? 그동안에 착하게 살려고 애를 썼지만 이제 마지막 갈 때 어떻게? 정말 착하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요, 어떤 분은 가실 때 보니까 그래요, 잘 죽었어, 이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이고 아깝다, 더 좀 계셨어야 하는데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죠? 오늘 여러분들이요, 마지막 정말 내가 이별할 때에 남은 우리 후손들이 보고 우리 동네 주민들이 보고, 그래, 그 양반 참 좀 더 계셨어야 하는데 조금만 더 계시지, 아깝다, 아까워. 이왕에 살 바에는 아까운 인생이 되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아까운 인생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 한번 좌우 앞뒤 보시면서 당신은 참 아까운 사람이요. 시작.
당신은 참 아까운 사람.
아니, 저보고 말고 서로 마주 보시고 오란 말이요. 저는 원래 아까운 인생이 아주 젊기 때문에. <laughs> 자, 자, 여러분 보시고, 예, 당신은 참 아까운 인생이요. 시작.
당신은 참 아까운 인생이요.
예. 한 번 더 해봅니다. 제가 어디 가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나오. 시작.
오늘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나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나를 보고서 이웃이 살맛이 나는 인생이 돼야 돼요.
오래 사세요.
아멘.
아멘.
예?
아멘.
나를 보면 이웃이 죽을 맛이 나는 인생이 있어요.
오래오래 사세요.
아니, 왜 남 보면, 왜 나를 보면 남을 죽여요?
아멘.
살려도 못 갈 텐데. 오늘부터 나를 보고, 하, 당신이 있으니 내가 기분이 좋아. 당신이 옆에 있으니까 내가 살맛이 나. 밥을 먹을 때도요, 잘 먹는 사람 옆에 계셔봐요.
당신 있으니까 기분 살.
보기만 해도 밥맛이 나요.
아멘.
아멘.
그거 저 저 저 아련형 말로 깨질깨질 먹으면 어떻게 돼요? 참 맛있게 차려놓고도 같이 밥맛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멘.
맛있는 인생이 되십시오.
아멘.
어떤 인생이요? 맛있는 인생이. 아이고 할렐루야. 아허, 참 맛있게
그래도 안 깨져서 다행이네. 안 깨져서 다행이네.
이렇게 주책을 부리네. 예, 어떤 인생이요? 맛있는 인생. 예, 할렐루야.
아멘.
이 소리방정이 못 먹었어.
아멘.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보니까요, 오늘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의 말씀 보니까 일 절에 보니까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고요, 밖에 사람들이 저 사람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예수님, 예수쟁이요, 이렇게 본단 말입니다.
아멘.
이왕 세상 믿을 바에는 예수쟁이가 되세요.
아멘.
예수님의 귀한 일꾼이 되십시오.
아멘.
예수님의 일꾼은 어떤 사람이냐?
아멘.
예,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복음의 일꾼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복음의 일꾼. 그럼 복음의 일꾼은 뭐예요? 내가 밖에 나가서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복음을 전파하는 자예요. 그 일을 감당하는 자. 그게 복음의 일꾼이에요.
아멘.
그러면 오늘 이 그리스도의 일꾼은 신실해야 한다고 했는데, 아, 오늘 예배 동참했잖아요. 그럼 예배 나오실 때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 예? 예배 나오실 때 어떤 자세로 오셨어요? 어떤 마음으로? 정말 막 이 시간이 너무나 예, 가고 싶어서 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그렇죠? 아마 여러분들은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너무나 이 시간에 오고 싶어서 오셨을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보니까 인상을 보니까 참 그러신 것 같아.
아멘.
아멘.
참 활짝 피어가지고, 예. 봄꽃은 여기 이 방송교회에 봄꽃이 다 피었네 보니까.
아멘.
예.
아멘.
오늘 여러분들도 한때는 처녀 총각 시절이 있었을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죠? 예. 처녀 총각 시절에 어때요? 사랑의 꽃이 피우면 바람을 펴요.
해보셨어?
바람 핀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예전에 영화를 보면은, 영화를 보면은 윙윙 하면서 절대 보면은 물레방아 옆에서 뭐 이게 그 짓거리 하더라고, 영화를 보니까. 그런데 노래를 보니까요, 개나리 우물가에 동네
난 개나리 처녀.
사람 찾는 개나리 저 노래만이니까 가서 잊어버렸네. 개나리 처녀가 어디에서 사랑을 찾아요? 우물가에 찾더라고. 근데 처녀가 바람나면 우물가에서 나나 봐요. 그래요? 앵두나무 우물가에 동네 처녀 바람난데 꼭 우물가에서 나는 것 같아.
아멘.
응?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예배 동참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마음, 이게 신실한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아멘.
아멘.
은혜 받으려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응답 받으러 오셨습니다.
아멘.
기도하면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해결받으러 교회에 오신 거예요.
아멘. 아멘.
또 힘들고 어려울 때에 위로받으러 오셨습니다.
아멘.
오늘 위로받고 응답받고 해결받고 돌아가시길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어, 사실에 대하여 어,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되고, 자, 우리 그리스도의 일꾼은 말씀의 목격자, 곧 예수님을 발견한 자가 되어야 돼요.
아멘.
물개로 오셔서 하나님 제대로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 영접하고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일꾼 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 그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받아먹고, 그러면 누가 먼저 말씀을 받아먹어야 돼요? 먼저 교회에 발을 디딘 우리가 먼저 말씀을 받아먹고 먼저 왔으니 먼저 만나는 거예요.
아멘.
먼저 만나는 거예요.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그래요? 예수 이름 외에는, 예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면 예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이름이 없어요. 오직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그를 영접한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아멘.
이거는 그 밑에 십삼 절로 보면 혈적으로나 육적으로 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그 이름을 예수를 영접함으로 아멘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했다는 것은 그대로 된다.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영접합니다. 맞아들입니다. 뜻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뭐 낙심하지 마시고요. 절망하지 마시고 이제 이왕이사 교회에 나왔사온즉 늦게 나오신 분 또는 일찍 나오신 분 계십니다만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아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아멘.
그래서 성경에요, 이런 말씀 있잖아요. 먼저 나온 자가 먼저 나온 자가 늦게 들 수도 있고 늦게 나온 자가 먼저 들 수 있다는 말씀이 있어요.
아멘. 아멘.
곧 나중 나왔다고 실망할 거 없어요.
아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자체가 중요합니다.
아멘.
오늘 나오게 된 것은 여러분들 힘으로도 나오겠지만 오늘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여러분들 마음을 움직여 주셨고 그 발걸음을 오늘 방송교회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처럼 좋은 만남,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신앙으로 이렇게 만남을 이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 사람 많은 사람을 만나며 살아왔습니다.
누구를 만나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뀔 수 있는데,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들 만날 사람 수없이 많이 만나봤잖아요.
아멘.
때 따라서는 좋은 사람 만났고, 때 따라서는 강도도 만났었고, 때 따라서는 사기꾼도 만났을 것이고, 예.
아멘. 아멘. 네.
그렇지만 오늘 예수 안에서 이 방송교회에 만나게 되면 참으로 복된 만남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천국으로 인도하는, 천국으로 안내주는 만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분명히 인생은 이 생뿐만 아니고 저생, 내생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몸이 죽었다고 해서, 육신이 죽었다고 해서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베드로서 일 장 구 절에요. 영은 구원에서 나오는데요. 우리가 영이 있다고, 혼이 있다, 혼이. 영혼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영혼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안 믿는 사람이 둥둥 떠다닌대요. 아니요. 예. 방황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쭉 내용을 보시면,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쭉 내용 보시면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아브라함 품에 안긴 가난한 거지 나사로가 나와요. 그리고 부자 영감이 나옵니다. 그런데 나사로가요, 한 번은 부자집 가서 너무나 배가 고파가지고 밥 좀 달라고 그랬어요. 그 부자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 그 부자가 밥 한 그릇 없을 리가 없잖아요. 밥 한 그릇만 주면 되는데, 이 가난한 나사로는 너무나 배가 고플 뿐 아니고 병이 들어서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근데 부자가 얼마나 냉정하고 잔인했던지요. 밥 한 끼니를 안 줘요. 그 문전박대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 상처를 보고 개가 핥고요. 예, 그 고통을 당하다가 거지 나사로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고 세월이 흐른 뒤에 얼마 못 가서 그 부자 영감도 갔는데요. 보셔봐요. 부자 영감이 자기 재산 다 갖고 갔을까요?
빈손까지.
왜 못 갖고 가요? 아껴뒀으니까 갖고 가야지. 아까우니까.
빈손까지.
아까우니까 갖고 가야지. <laughs> 네, 그렇죠. 아, 그거 놓고 갈 거 좀 좋은 일 하고 배고픈 나사로 좀 밥 한 끼나 주지. 그래서 가서 보니까 그저 이글이글 끓는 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그러고 잠깐 보니까 나사로가 보여요. 보이는데 나사로가 거지가 아니야. 이제는 온 상처가 다 낫고 그렇게 평화로운 천사처럼 아브라함 품에 딱 안겨 있어요.
아멘.
이걸 본 그 부자가 나중에 후회를 합니다. 그러나 이미 후회해본들 소용이 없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돌아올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아멘.
그래서 후회를 하면서 아브라함에 부탁을 합니다. 너무나 뜨겁고 너무나 목이 탄다. 그 나사로 손끝에 물 한 방울만 적셔서 내 혀 끝에 좀 떨어뜨려다오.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래요? 여기는 왔다 갔다 할 수도 없고 그렇게 왕래가 안 되니라. 너는 세상에 누릴 거 다 누렸지 않았냐? 예. 보셔봐요. 세상에서 길어본들 구십 년, 백 년이요. 그거 잠깐 누리고자 그렇게 예수 영접지 아니하고 내 맘대로 살다가 지옥에 떨어지면 영원히 죽지도 않고 고통스럽게 영원히 살아야 돼요. 그런데요, 거짓 나사로는 세상에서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아브라함 품에 천국에 가서 영원히 세상에 누리지 못했던 그 수백 배 수억만 배를 그 평화로움을 누리면서 그렇게 천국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짧은 인생을 바라보면서 이 인생 속에서 바로 이 땅에 소망이, 소망이 바로 여가 다 있다. 여가 내 인생의 전부다라고 생각한다면 참으로 그같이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오신 분들 예수 만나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갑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가 와서 뭘 전하겠어요? 천국 전하고 가야지.
아멘.
예? 천국 전하고 가야지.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에베소 예, 사 장 십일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귀한 일꾼은 어떤 일꾼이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전력을 다하는 거예요. 예수 아는 일에 전심전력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교회에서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일에 솔선수범하는 자예요. 이게 일꾼이에요.
아멘.
헌신하는 자예요.
아멘.
여러분 교회에 오시면은 내가 무엇인가 주울 게 없는가, 내가 무엇인가 할 일이 없는가. 일꾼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찾아 일을 행하는 자예요.
아멘.
이게 일꾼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일꾼이에요. 그러다 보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건강도 되찾아져요.
아멘. 아멘.
부지런히 사는 자가 건강하더라고요.
아멘.
예? 열심히 사는 자가 건강하고요.
아멘.
예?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요. 그리고 무엇인가 그렇게 살다 보니 희망이 생기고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두 번째, 그리스도 일꾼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고린도서 육 장 일 절 이 절 보면 그 은혜 받을 때가 언젠가, 구원받을 때가 언제가 나오는데 언제예요? 바로 이때라. 지금입니다. 미루지 마세요. 예수 만날 때 언제요? 오늘 지금 이 순간이에요. 여기서 예수 만나세요. 이 시간에 예수 만나세요. 이 시간에 이 순간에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의심하지 마십시오. 확신을 가지시고 예수 영접하고 이 시간에 천국을 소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남은 여생 동안 예수님 예수님 자나깨나 예수님 앉으나 서나 예수님 앉으나 서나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만 찾아. 예. 앉으나 서나 예수님. 할렐루야. 자나깨나 우리 예수님. 할렐루야. 자나깨나 우리 예수님, 앉으나 서나 예수님. 예수에 미쳐버려야 돼요. 예. 그렇다고 광신자를 되지 마시고 예수를 알고 나면 이렇게 좋아요. 세상 만사 모든 것이 고통이 변하여서 슬픔이 변하여서 기쁨이 되고 찬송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뒤바뀌어 보십시오. 하나님을 만나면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내 인생이 바뀝니다. 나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순간에 예수 만나십시오. 바로 이 순간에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믿으면 됩니다. 영접하세요. 아멘하고 영접하세요. 할렐루야. 끝으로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면 주의 말씀대로 이제 영접하고 구원받은 백성은 주님의 말씀대로 어쩌라고요? 지켜 행하며, 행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지켜 행할 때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들어와도 복이요 나가도 복이에요. 우리 여러분 자자손손 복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은혜로다. 이것이 은혜로다. 왜? 하나님 만난 자체가 은혜입니다. 은혜로다. 이 시간에 할렐루야. 은혜로다. 은혜로다. 은혜 받은 사람 얼굴이 어때요? 은혜 받은 환해요. 은혜를 받으면 찬양이 있어요. 은혜를 받으면 감사가 있어요. 은혜를 받으면 기쁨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찬양하고 마치도록 합니다. 언제나 이렇게 넘치시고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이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기도가요 기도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 할렐루야. 이런 축복 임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 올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이 어르신들 이렇게 예배 동참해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로 회복됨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날마다 회복된 역사 있게 도옵시고 좋은 일이 넘치게 도와주시옵시고 영육간에 강건함 주셔서 정말 예수 찬양하며 남은 여생 살아가 아버지 하나님 자랑하는 인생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